현재 재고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는 재고 현황에서 재고 보유 월수 항목을 추가하여 확인 가능합니다. 재고 1, 출력물, 재고 현황에서 오른쪽 위에 옵션의 양식 설정을 클릭 후 신규 양식 추가를 눌러줍니다. 양식명에 재고 보유 월수 양식이라고 넣고 저장합니다. 양식 설정 화면이 나오면 재고 수량 옆에 마우스 클릭하여 추가 버튼을 클릭 후 재고 보유 월수 항목을 체크하고 적용합니다. 스크롤을 옆으로 옮겨서 재고 보유 월수의 설정을 다시 한번 눌러주면 기본 기간이 6개월로 되어 있는데 최대 24개월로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기능을 변경 후 적용, 저장을 클릭하여 방금 만든 양식으로 검색을 다시 해보면 재고 수량 옆에 재고 보유 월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